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수학과 강사 김수현입니다. 제가 받은 이번 문제는요. 모든 계수가 정수인 두 다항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6 더하기 g6을 구하라고 해서 이제 딱 f6, g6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뭐 fx랑 gx를 정확하게 구해야 되는 문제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문제일 수도 있어서, 그리고 조건이 가나다 이렇게 세 개가 다 나왔기 때문에 정확하게 앞에서 하나부터 하나씩 도대체 이게 뭘 의미하고 뭘 써야 되는지 이제 하나씩 짚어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투 문제니까 고2 모의고사 스타일의 문제라 지금 고3 문제 스타일인데요. 고2, 고3 1등급 기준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맨 처음에 위에서부터 이제 잘 읽어야 되는데 계수가 정수인 두 다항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정수라는 포인트가 정말 중요합니다. 매 수능과 모의고사에서 부정방정식 꼴에 정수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요. 정수에서 두 다항함수, 그리고 정수라는 포인트가 있고 두 다항함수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다항함수라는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밑에가 2차기 때문에 위에도 2차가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fx 곱하기 gx가 지금 2차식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첫째는 1차식 곱하기 1차식, 즉 ax 플러스 b, 그 다음에 cx 플러스 d 꼴일 수도 있고, 그러면 ac인데 이게 정수로서 지금 2가 돼야 되는 게 이 문제의 지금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1차식 곱하기 1차식일 수도 있지만 자, 2차식 곱하기 2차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2차식 곱하기 2차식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fx가 상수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gx가 상수일 수도 있는데 이 문제에서 지금 다를 보면 gx 지금 gx-g 이게 나왔기 때문에 곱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gx가 상수일 수는 없고요. fx가 지금 상수함수가 되겠습니다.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2차라면 2차식이라면 상수함수 곱하기 2차식이라면 얘가 상수고 얘가 2차식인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서 제일 큰 포인트는 뭐냐면 다항함수라는 게 포인트였고요. 다항함수라면 이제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계수를 잘 비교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항 이제 2차식이니까 1차식 곱하기 1차식인지 상수 곱하기 2차식인지, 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자, 난데요. 지금 이게 중간고사 범위라서 지금 미분계수 문제인데요. 미분계수.
자, f'a는 limit x가 a로 갈 때 x-a분의 fx-fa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x-1 fx-gx가 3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당연히 x는 1을 집어넣었을 때, 자, 팀장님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자, 첫째 알 수 있는 게 f1과 f1 빼기 g1은 0이기 때문에 f1과 g1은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알 수 있는 게, 자, 미분했을 때 지금 1등급 대상이고 뭐 금방 변형하면 되기 때문에 f'1 마이너스 g'은 1은 정명규 선생님 뭐죠? 네, 3입니다. 그래서 자, 지금 여기서 나오는 포인트는 맨 윗줄에서 정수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다항함수, 그 다음에 가에서 2차 함수인 걸 알았고, 그 다음에 다에서 1차 1차인지 2차, 예, 뭐 2차 상수인지에서 그 fx랑 gx를 나눌 수 있는 그 범위가 다에서 나왔고, 그 다음에 나에서는 미분계수 문제로서 f1, g1 같고 f'1, g'1이 3이라는 거를 정확하게 지금 하나씩 해서 학생들이 빠짐없이 할 수 있도록 우선 포인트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포인트는 이렇고요. 우선 가에서 보고 우선 1차식 곱하기 1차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1차식 곱하기 1차식인데 금방 얘기했듯이 fx를 제가 ax 플러스 b라고 두고 그 다음에 gx를 cx 플러스 d라고 두면 지금 ac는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f1하고 g1이 같기 때문에 f1 a 더하기 b랑 c 플러스 d가 같고 그 다음에 f'1 마이너스 g'1이 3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미분을 하면 f'x는 a고 g'x는 c이기 때문에 a 빼기 c가 지금 3이 됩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제 a 곱하기 c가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이걸 뭐 방정식으로 생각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a 곱하기 c가 2가 될 수 있는 거는 1, 2, 2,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두 개를 만족하는 AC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건 틀렸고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상수 함수 곱하기 2차 함수 꼴을 해보겠는데요. 제가 지금 상수 함수를 먼저 쓴 이유는 우선 gx 함수 자체가 상수 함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금방 그건 여기 앞에서도 했고, fx가 상수 함수고요.
그 다음에 gx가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제가 앞에 fx 곱하기 gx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먼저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수함수 곱하기 2차 함수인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게 f1, g1, f'1 마이너스 g'이 있는데, 그러면 이 fx가 상수면 얘를 이제 문자로 두고 c 뭐 이렇게 두고 gx를 ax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이렇게 두면 문자가 많고 어차피 a 곱하기 c가 2이기 때문에 엄청 복잡해요. 그래서 당연히 학생들도 제가 항상 잘하는 학생들 뭐 시험지도 언제나 보는데 당연히 이거를 그렇게 풀기보다는 자, 잡아서 fx가 범위를 나눠서 어차피 두 개 곱해서 2가 되기 때문에 fx가 2일 때 그 다음에 gx가 합쳐서 지금 2가 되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범위를 나눠서 가라고 해보겠습니다. 가, 나 이런 식으로 지금 가, 나 제가 썼고요. 그 다음에 다 사실은 실제로 문제를 빨리 1등급 대상으로 하면 이렇게 굳이 다 쓸 필요는 없지만 기왕 쓴 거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다 될 수 있는 게 지금 이만큼이기 때문에 한번 써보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제 이거 제가 칠판에서 써서 그렇지 이제 그냥 이렇게 노트에 쓰면 3분 내에 금방 풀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래서 2x 플러스 p여서 자, 요거를 대입해서 이제 가부터 해서 이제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금방 F1하고 G1이 같다고 했기 때문에 F1은 2고 그 다음에 G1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1 플러스 P 플러스 Q, 그래서 P 플러스 Q가 지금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F'1, F'1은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상수함수의 자, 기울기는 항상 0이라서 F'은 뭐든지 지금 0이 됩니다. 그래서 0 빼기 G'1 여기다 대입하면 2 플러스 P는 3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P, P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래서 P가 마이너스 5고 이제 Q가 지금 6이기 때문에 지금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 됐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찾으면 되는데, 지금 제가 처음에 쓴 자, 저거를 이용해서 저게 다를 충족하는지, 여기서 이게 중요한데요. 다를 충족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다를 충족하는지 확인을 해보면 다에서 fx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fx, 그 다음에 gx 마이너스 g1, 그 다음에 20. 그래서 지금 fx는요 무조건 지금 2고요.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1 플러스 p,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이렇게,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2를 대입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20을 충족하기 때문에 이제 지금 다도 충족을 하고, 그래서 이제 빠르게 이제 확인을 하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fx는 2고 gx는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f6 더하기 g6을 해보면 2 더하기 6, 6, 36, 30 더하기 해서 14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뭐 이제 사실 다항함수 문제가 이제 항상 시험에 모의고사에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능에도 지금 매해 나오고 있고, 근데 의외로 학생들이 이제 잘 못하는 게 이제 딱 부정 방정식을 이상하게 못해요. 부정방정식을. 그래서 학생들한테 부정방정식이 정말 중요하고, 언제나 정수라는 말이 나오면 바로 부정방정식을 생각하라고 하고, 문자를 너무 많이 쓰기보다는 빨리빨리 부정방정식 해서 숫자를 대입해서 빨리빨리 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정확히 저 윗줄에서부터 첫째 줄, 둘째 줄, 그 다음에 가, 나, 다 해서 조건을 빠짐없이 하도록 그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요, 출제 빈도랑 난이도를 보면 모의고사에서는 되게 자주 나오는 문제고 수능에도 비슷한 문제가 나왔고 해서 모의고사 기준으로 보면 어려운 문제에서 좀 많이 나오는 스타일인데, 내신으로 보면 이건 모고 기준이고요. 내신으로 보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내신에서는 조금은 빈도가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는 뭐 한 3.8? 이 정도. 네, 이 정도로 완전 30번 문제는 아니고요. 한 20번이나 29번 정도 그 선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강평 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